요한복음 6장 1절 말씀도 보면요. 요한복음 6장 1절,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에서, 이 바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요, 여기는 실제로는 바다가 아니고 호수입니다. 이것은요, 너무 커서 당시의 사람들은 너무 큰 호수였기 때문에 이것을 바다라고 불렀지만 실제로서는 이건 담호수예요. 그러니까 짠물이 들어있지 않은 호수입니다. 그리고 그 둘레는요, 약 21km, 길이가 21km, 또 폭은 약 11km 정도 되고요. 수심은 약 40m 되는 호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너무 큰 호수이기 때문에요, 사람들이 바다라고 불렀는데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호수죠. 호수 어디로 가셨어요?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어떻게 가셨는지는 기록되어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어떻게 가셨어요? 어떻게 가셨는지는 아직 몰라요. 근데 가셨어요. 그랬더니 2절 보니까 큰 무리 있어요. 사람들인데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대단히 많은 사람들이 따랐어요. 예수님이 근데 호수 어디로 가셨다고요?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사람이 따라갔어요. 어떻게 갔을 것 같아요? 여기는 나와 있지 않아서 어떻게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병든 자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라고 불려지는 호수 건너편으로 어떻게 가신지는 모르지만 가셨어요. 그랬더니 사람들 무리도, 큰 무리들도 어떻게 갔는지는 모르지만 따라갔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갔을 것이냐? 마태복음 14장 13절에 어떻게 갔는지가 기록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14장 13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들으시고 뭘 타고 가셨어요? 이 공간복음이라 있어요. 똑같은 내용들을 다른 성경에서 이렇게 언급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뭘 타고 가셨다고 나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셨다라고 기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를 타고 건너가셨고 따로 계속해서 그 구절 보여주시겠어요? 따로 빈들에 가시니 큰 무리라고 했죠. 큰 무리는 어떻게 갔어요? 여러 고을로부터 어떻게 해요? 배를 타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가로질러 가셨을 거 아니겠어요? 배 타고 가로질러 가셨고, 사람들은 어떻게 가셨다고요?
걸어서 갔어요. 여러분, 저는 갈릴리 호수에 가서요, 그곳을 배를 타본 적이 있습니다만요. 여러분, 이 가로질러 가는 것도요 상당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냥 배 타고 건너가는 것도. 그러면 사람들이요 그것을요 걸어서 따라갔다고 했잖아요. 다 배가 그만큼 없으니까 걸어서 따라갔어요. 여러분, 길이가 21km예요. 그 길이가 21km, 폭이 여러분 폭이 11km란 말이에요. 여러분, 최소한 20km는 걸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20km 걷는데 몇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 한 시간에 보통 성인이, 여러분 군인들이 4km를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20km 걸으려면 얼마나 걸어야 돼요? 4, 5, 20. 최소 시간을 계산했을 때 약 몇 시간 정도요? 5시간 이상씩은 걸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그 군인들이 전투를 위해서 움직이는 그 보폭이 여러분 1시간에 4km이지 보통 걸음으로 걸어가고 애기들 안고 애기들 업고 그리고 등에 얽혀매고 병든 사람 끌고 가면요, 그게는요 1시간에 1km 가기도 힘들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 왼종일 걸어서 예수님이 가신 곳을 따라간 것이에요. 여러분, 이들 모습 가운데 어떤 모습이 보입니까? 여러분, 이들 지금 예수님이 건너편으로 가신 거 보면서 따라가고 있는 이들의 모습과 이들의 마음속에서 무엇이 보입니까? 간절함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들은요 간절히 사모했어요. 뭐 하기를요? 주님을 만나기를, 또 주님으로부터 은혜 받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가득했기 때문에 예수님 건너편으로 배 타고 가셨어도 걸어서라도 어떻게든지 그 뒤편까지 따라가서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부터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것까지 갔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어떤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까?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심령이 어떤 자요? 심령이 가난한 게 어떤 게 가난한 거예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는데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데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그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어떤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 갖고 있는 자. 여러분, 한국 교회에 여러분 부흥의 역사를 한번 돌아보세요. 그들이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왔는가를 한번 기억해 보시 바랍니다. 저도 어렸을 때요 기억나요. 목사님들이 오셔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라면서 산꼭대기 올라가서 <laughs> 나무 붙잡고 나무를 뽑으라고 했어요. 나무가 뽑아져요, 안 뽑아져요?
제일 만만한 걸 가지고요, 이놈은 내가 뽑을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고 잡아당겨도 절대 안 뽑혀요. 하루 종일 이틀 삼일 뽑아도 절대 안 뽑힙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은혜를 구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찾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요즘에요, 마음 가운데 이런 간절함이라는 은혜라는 것을 간구하는 마음 자체를 다 잃어버렸어요. 왜냐요? 여러분, 주님 없어도 왠지 편하게 살 수 있거든요. 주님 없어도 나는 가진 게 많거든요. 주님 없어도 먹고 사는 문제가 크게 지장이 없고, 주님 없어도 나는 별 지장 없이 이 땅을 잘 살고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지만요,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더 그만큼 더 많이 주시는지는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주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니라. 심령이 가난한 마음을 내가 갖고 있는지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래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리고, 나 일주일에 한 번만 예배드려도 나는 만족, 만족. 나는 일주일에 한 번만 드리고도 나는 천국은 다 들어갔고, 나는 일주일에 한 번만 주님 생각하고 일주일에 한 번만 성경책 읽고 일주일에 한 번만 기도를 드려도 나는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고 난 천국에 들어갈 거다. 죽어도 꼴까닥 죽어도 천국에 들어가겠지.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 가운데서 믿고 구원받는 것으로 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하지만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보니까요, 제가 진짜 하나님의 백성처럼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세요? 제가 진짜 하나님 백성이 되고 나서 제가 내 삶을 살아보니까요, 하나님 앞에요 은혜 없이 사는 것이 더 힘들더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은혜 안 받고 사는 게 힘든 것이고, 주님과 교제 없이 사는 게 힘든 것이고, 예배 없이 사는 것이 힘든 것이고, 주님하고요 아무 기도 없이 찬양 없이 주님과 아무 관계 없이 사는 것 자체가 힘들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잖아요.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진짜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면요, 은혜 없이 살기가 더 힘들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은혜 없이 사는 것 자체가 훨씬 힘든 거예요. 은혜 없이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기쁜 것이고 감사한 것이고, 은혜 없이 살면요 미칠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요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당연한 삶인 것이에요. 한 중풍병자가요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왔어요. 그런데 사람들을 보니까 사람들이 가득 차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가복음 2장 3절로 5절 같이 행동한 거예요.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 메어가지고 예수께 왔는데 4절 보니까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뭘 뜯었어요? 지붕을 뜯어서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다 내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요 간절함이 보이십니까?
간절함이 보이십니까? 사모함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성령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간절함이 여러분에게 이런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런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더 누리고 살고자 하는 이런 간절함이 여러분 가운데 있느냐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랬을 때요, 지붕이라도 뜯어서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열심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람 가운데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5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뭘 보셨다고요? 믿음을. 여러분, 지붕을 뜯고 했던 그 간절함이 바로 주님 앞에는 믿음으로 보였던 것이죠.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요, 많은 크리스찬들이 있어요. 여러분, 약 우리나라에만 1,000만 명 있잖아요. 전 세계 25억 5천만 명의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요, 예수님을 내가 주님으로 믿습니다라는 사람이 25억 있어요. 여러분, 그러지만요, 다 똑같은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은 결코 아니잖아요. 여러분, 어떤 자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시며 살던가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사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107편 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영혼에게 뭘 주신다고요? 만족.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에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목마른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예수 주린다는 것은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나의 영혼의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도 찬양을 통해서 나의 찬양의 고백이 하나님께 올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 시간도 내 귀에 들려져서 은혜를 체험하는 역사. 여러분, 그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 요한복음 6장 5절로 9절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 제자에게 말한 거예요. 뭐라고 말하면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갑자기 빌립에게. 근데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랬어요? 친히 어떻게 하실지 예수님은 있어요? 보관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보관을 가지고 계셔요. 그런데 빌립을 뭐하고자 했어요? 시험해야 돼. 그 믿음을요 확인해 보기 원하신, 믿음을 시험해 보도록 하기 위해서 빌립이 어떻게 할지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물어보신 것이에요. 그랬더니 빌립이 어떻게 합니까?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얼마나 필요하다고요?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떡이 부족하리이다. 그러니까 부족하다는 것은 200데나리온은 1데나리온은 한 사람이 하루 동안 열심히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이 1데나리온이었어요. 그러니까 200데나리온은 한 사람이 200일 동안 쉬지 않고 일해서 벌 수 있는 돈만큼 돈이 있어야지만, 그만큼 떡이 있어야지만 사람들 먹일 수 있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여러분, 이 말은요 참 지적이고요, 그리고 합리적인 말인 것은 분명해요. 여러분, 그런데요, 이 안에는요 아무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나 믿음의 동참함이나 주님께서 원하신 것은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아요. 그 모습을 그 옆에서 보고 있었던 사람이 있어요. 8절 보세요. 8절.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 형제, 누가 등장합니까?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예수께 말해. 뭐라고 말하냐? 9절 같이 말해요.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몇 개가 있어요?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물고기 2마리하고 보리떡 5개 갖고 5,000명이 있는데 그거 먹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문제가 해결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문제 해결 안 돼요. 내가 갖고 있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요, 분명한 건 있어요. 뭡니까? 여러분, 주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까? 동참하고 있지 않습니까? 비록 적어도요, 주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 비록 부족해도 주님의 일에 동참하는 거잖아요. 안드레는요, 보리떡 5개 갖고 무슨 일을 할 수 있어요? 몇 명이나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지만 주님의 명령에 동참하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뭘 보기 원하세요? 여러분의 삶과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뭘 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학식을 많이 쌓는 거 주님께서 원하세요? 합리적 판단, 데나리온 200데나리온으로 족합니다. 그것도 부족합니다. 여러분, 이 판단을 주님 원하십니까? 비록 부족해도요, 주님의 명령대로 순종해서 살아가고 주님의 뜻에 동참해서 살아가려 하는 것, 주님께서는 그것을 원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요, 오늘 헌신한 일이 있어요. 비록 다 감당하지 못하더라도 함께 동참해서 헌신하는 것, 주님께서 그거 바라시는 건 아니냐는 거예요. 섬기는 일, 봉사하는 일, 전도하는 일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내가 나가서 몇 명이나 전도하겠어? 내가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하겠어? 비록 나를 통해서 한 영혼도 구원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나를 통해서 동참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뭐기 때문에요? 순종이고 믿음이기 때문인 거예요. 주님께서요, 빌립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빌립에게 뭘 보려고요? 그 믿음이 있는지 보려고 하신 거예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순종으로 동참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나안 땅에요, 첫 번째 성으로 만난 성이 무슨 성이에요? 여리고성을 만났잖아요. 여리고성을 만났는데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하루에 몇 바퀴 돌라고요? 한 바퀴씩. 6일 동안 돌고 7일째는 몇 바퀴 돌라고 했어요? 7바퀴를 돌고 함성을 지르라고 했어요. 여러분, 왜 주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내리십니까? 그냥 무너뜨려주면 피곤 안 하고 좋잖아요. 아, 우리 그냥 뭘 돌아요. 그것 힘들게 시리. 주님 귀찮잖아요. 그냥 무너뜨려 주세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주님이 그렇게 하지 아니고 주님의 뜻은 뭐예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 모든 백성들이 전부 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요, 동트기 그 점에 다 나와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행한 거예요. 이게 뭔 줄 아세요? 이게 믿음의 순종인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기 원하시는 게 뭘 것 같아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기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보기 원하는 건 나의 믿음의 순종이에요. 동참하는 것이에요. 비록 내 힘으로 못하더라도 주님의 뜻에 순종해 살라고 하는 것, 이걸 주님께서 보려고 하시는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 우리한테 뭘 보기 원하셔요? 동참해서 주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을 보기 원하시는 거 우리 주님의 뜻 아니겠습니까? 이 시대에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께서 말씀하며 한탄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여전히 믿음이 없어서 주님의 뜻에 아무것도 동참하지 않고 산다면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요, 동참하는 믿음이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미국 필라델피아에요, 이 존이라는 13세 이 소년이 있었어요. 이 소년의 집은 너무 가난한 거예요. 가난해서 어쩔 수 없어서요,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벽돌 공장에 들어갔어요. 벽돌 공장에서 하루 종일 일하면 당시 돈으로 7센트를 주는 거예요. 7센트를. 7센트를 받아가지고 그것을 가져와서 어머니한테 드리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집안을 이렇게 살아가게 했는데요. 그런데 시골 교회를 다녔단 말이에요. 시골 교회를 다녔는데 시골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에요, 비만 오면은 길이 포장이 안 돼가지고 다 진흙이 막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린 마음에요, 자기가 벽돌 공장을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말해가지고 자기가 받은 7cm에서 일부분을 드릴 테니까 벽돌 한 장씩을 매일 달라고 한 것이에요. 그래 매일 한 장씩 일할 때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교회 앞에다가 그 진흙으로 되는 길 앞에다가 돌멩이를 한 장씩 한 장씩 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이 처음에는요, 누가 여기다 돌멩이를 하나씩 놓지? 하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교회 다른 사람들은요, 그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요, 계속해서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 놓은 거예요. 한참을 지나다 보니까요, 상당한 많이 그 돌멩이가 놓아진 거예요. 알고 봤더니 존이라는 그 아이가요, 하루에 한 장씩 자기가 벽돌 공장 일하고 그것으로 남은 것의 일부를 가져와서 한 장씩 깔고 있었다는 그 이야기를 알게 된 것이에요. 사람들이 그 얘기를 알고 깨닫게 되니까요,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자기 이기주의로만 신앙생활하고 있고 뭐 본체 만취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들이요, 마음에요 찔림이 일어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포장합시다 해서요, 그들이요 마음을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요, 힘을 모아서요 포장하려고 길을 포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길을 포장. 근데 길을 포장하다 보니까요 교회까지 새로 지었다고 그래요. <laughs> 여러분, 길 새로 닦다가 교회 새로 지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구냐? 이 소년, 13살의 소년이 누구냐면 존 워너메이커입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소년에게요, 하나님께서 물 붓듯이 축복을 해주셔가지고요, 미국에서 가장 큰 백화점을, 가장 많은 백화점을 세운 자가 된 사람이 존 워너메이커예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그가요, 자기는 공부를 못했잖아요. 공부를 할 기회가 없었잖아요. 가난하고 공부할 기회가 없어가지고 공부 못했으니까 자기가요, 그런 청년들을 위해서 청년들을 선동하는 YMCA를 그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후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많은 YMCA 건물들이요, 이 존 워너메이커에 의해서 세워졌고, 우리나라에도 많은 건물들이 존 워너메이커가 헌물해가지고 세워졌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비록요 다 할 수 없더라도 이 존이 한 것처럼요, 기도하고 전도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선교하는 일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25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 주님 가까이 오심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 더욱 그리하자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서요, 믿음은요 동참이에요. 나 하나쯤 빠져도 되고, 나 하나쯤 안 해도 되고, 나 하나쯤 열심히 안 가져도 되고, 나 하나쯤 봉사 안 해도 되고, 나 하나쯤 헌신 안 해도 되고, 나 하나쯤 전도 안 해도 나는 된다라고 생각하지만요, 하나님이 나에게 보시기 원하신 것은 나의 믿음과 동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요, 사람들이 몰려왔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사람들 다 모이게 하신 다음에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 안드레 가지고 온 것을 가지고요, 하늘 향해서 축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축복 기도를 하시고 예수님께서 축복 기도를 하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줘서 먹게 하라 한 거예요. 그래 나누어줬더니요, 이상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나눠가지고 주면은 없어졌는데 나눠주면 나눠줄수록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겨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먹게 된 것이요.
여러분, 이것은 사람의 능력으로는 되는 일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주님께서 뭘 보여주시냐면요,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주기 진짜 원하시는 건 육신의 떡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진짜 주기 원하시는 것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믿고 이들이 영생을 얻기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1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이 일을 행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뭐라고요? 내가 떡이다. 떡을 나눠주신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세요. 내가 떡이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뭐 할 거라고요? 나를 먹는 자, 예수님을 먹는 자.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린다, 예수님과 연합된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과 연합된 자, 그 사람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영생하리라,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내 생명이 바로 내 살이고 생명의 떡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의 연합돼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요, 뭐 하기 위해서 오셨냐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과 연합되어져서 영생을 얻은 믿음의 사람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뭐한 자마다요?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뭘 얻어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는요, 영생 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영생을 누려야죠. 영생을 누리도록, 영생을 얻도록 오신 것이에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되 나는, 예수님은 뭐예요? 부활. 부활은요, 죽지 않는 생명을 가지고 몸으로 부활하는 걸 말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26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이 부활이고 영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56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살을 뭐하고요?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뭘 가졌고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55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여러분, 우리가 성찬 예식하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나도 예수님 안에 가고 예수님도 내 안에 가고, 뭘요? 예수님의 몸과 피를 마시는 마음으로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연합된 믿음 가운데 사는 자가 되는 것, 이것이 성찬을 우리가 행하는 목적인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22장 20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뭐라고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푼 것이라. 여러분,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고 예수님의 피가 우리 마음 가운데 연합된 자는 영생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심령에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신 것이고 주의 은혜에 동참하는 믿음을 주님께서는 원하고 계시고 주님과 연합됨으로 영생을 누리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알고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생명을, 영생의 생명을 누리시는 믿음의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드립니다.